네, 안녕하세요. 코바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구독자가 이십오 명도 돌파했고요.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조회수가 만을 돌파했어요. 축하! 예! 그래서 만을 돌파한 기념으로 여러분과 도망가 친구들 한번 시청자분들이 들어와가지고 멀티플레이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도망가 친구들 일단 깔아주셔야 되고요. 어디서 까냐면 스토어에서 도망가 친구들이라고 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까셨으면 여기 옆에 그 꺼-, 그림자 같은 게 아니라 그 옆에 친구들 색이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걸 누르시고 거기에다 코바들이요 라고 하시면 그 제가 접속하실 거예요. 만약에 제가 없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코바였고요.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요. 항상 밝은 마음으로 방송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